오늘 준비한 이야기 여러분께 분명 가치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리플의 에스크로 시스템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단순한 기업 운영 방식 정도로 생각해 오셨을 텐데 만약 그 장치가 사실 XRP의 가격을 방어하기 위해 설계된 구조라면 납득이 되시나요? 돌이켜보면 비트코인은 제멋대로 출렁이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벤처캐피탈 물량 덤핑에 노출된 반면 리플은 애초에 공급량 자체에 철통보호막을 걸어두었습니다. 그동안 암호화폐의 수많은 프로젝트를 무너뜨린 그 가격 교란을 막기 위해서 말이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JP모건과의 통합, 리플의 10억 달러 자사 토큰 매입 계획, 그리고 정부 단위 파트너십까지 이 모든 움직임이 조용히 진행되는데도 주류 언론은 여전히 XRP는 단순 결제용 코인이라는 낡은 프레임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다 보신 뒤에는 리플이 어떤 방식으로 XRP 중심의 금융 요새를 구축해왔는지 확실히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가격 안정, 공급 조절, 글로벌 기관 채택까지 이어지는 큰 그림을요. 예, 그리고 본 내용에 들어가기 전에 시장 분위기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요즘 SNS에서는 이런 말만 들립니다. 고점 나왔다. 비트코인 2만 간다. 테더 위험하다. 약세장 돌입했다. 2017년 이후 8년 동안 반복되는 똑같은 이야기들입니다. 하지만 슈퍼사이클은 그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분명한 슈퍼사이클의 흐름 안에 있습니다. 이유요? 기관 투자자들이 직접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겠다고 선언하고 있으니까요. 고객 대상 가상자산 투자를 허용하겠다는 공식 발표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설령 비트코인이 7만 6천 혹은 8만 8천까지 눌린다고 해도 월봉 기준으로는 여전히 강한 상승 흐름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시장은 마라톤입니다. 누가 먼저 수직으로 오르느냐를 다투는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당연히 단발성 밈코인 도박도 아니죠. 27만 달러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시나리오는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다만 직선 상승이 아니라 시간의 압박, 긴 횡보, 느린 매집 구간이 반복될 뿐입니다. 큰 상승 전에 개인 투자자가 털려나가는 그 과정이 계속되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 희생자가 되지 말아야 합니다. 사실 결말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단기 트레이더가 도파민을 쫓는 동안 기관들은 조용히 질서 있게 장기 전략으로 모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리플 이야기로 연결됩니다. 리플은 애초부터 긴 싸움을 준비해온 기업이니까요. 유명 애널리스트 톰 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멈춘 게 아니라 숨을 고르고 있을 뿐이다. 유동성이 소매 투자자의 과한 기대가 아니라 기관의 손으로 흘러들어가고 있다고요. 또 톰 리는 강조합니다. 비트코인 ETF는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금융상품 대비였다고요. 엄청난 자금이 유입됐습니다.
그런데 왜 가격이 폭발하지 않았을까요? 첫째, ETF 업체가 현물 교환 방식으로 물량을 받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보유자가 자산을 인계하면 기준가만 반영되기 때문에 즉각 시세를 밀어올리진 않습니다. 둘째, 초기 낮은 가격에서 매수한 투자자들이 10만 달러 근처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그래서 톰 리가 말하듯 그 구간이 쉽게 뚫리지 않는 이유가 바로 차익 물량 때문입니다. 탐욕은 해가 되고 똑똑한 자금은 적절한 구간에서 정리합니다. 어떤 자산도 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항상 되돌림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시장이 점점 변동성을 낮춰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더 안정적이고 실용성 중심의 구조로 성숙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금융환경을 위해 설계된 네트워크가 무엇일까요? 바로 리플입니다. 펀드 매니저 마이크 알프레드는 4천만 달러 규모의 펀드에서 금 비중을 낮추고 비트코인 비중을 늘렸습니다. 이는 물리적 자산에서 디지털 금융 인프라로 이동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그는 유행이나 소문을 쫓는 게 아니라 향후 10년의 가치 이동을 선점하는 겁니다. 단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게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분명 우수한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하지만 XRP는 결제의 기반을 저장하는 자산입니다. 금융 시스템이 디지털화될 때 실제 돈의 흐름을 좌우하는 것은 결제 레이어입니다. 톰 리는 더 과감한 전망도 내놓았습니다. 비트코인이 언젠가 100만 달러에 갈 수 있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미국의 대형 기업 반열에 오를 수 있다고 말입니다. 보유한 비트코인 가치 덕분입니다. 현재 1천억 달러 시총에 150억 달러 부채, 비트코인이 200만 달러가 되면 2조 달러 기업도 가능하다는 계산입니다. 이건 황당한 상상이 아닙니다. 희소성 채택 기관 수요가 결합하면 공급 쇼크는 반드시 옵니다. 여기서 XRP가 중요한 이유가 나타납니다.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에 도달하면 그에 따라 움직이는 자본 규모는 즉시 결제를 요구합니다. 10분에서 1시간씩 걸리는 네트워크로는 수조 달러가 이동할 수 없습니다. 이때 XRP의 실물 기반 효율성은 압도적인 가치를 갖습니다. 이 사실을 누가 알고 있을까요? 찰스 슈왑입니다. 미국의 거대 증권사는 조용히 발표했습니다. 자사 고객이 미국 내 모든 암호자산 ETF의 20%를 들고 있다고요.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 웹페이지 방문은 전년 대비 90% 증가했습니다. 전통금융의 돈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기관들은 암호자산의 존재를 논하지 않습니다. 어떤 네트워크를 쓸 것인가만 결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리플 스웰 행사에 어떤 인물이 참석할까요? 나스닥 CEO, 멜론은행 혁신 책임자, 프랭클린 템플턴 임원, 시티은행, 블랙록 디지털 자산팀, 피델리티, JP모건, CME 그룹, 무디스, DBS 은행까지. 이들이 리플 무대에 선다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블랙록 반에크와의 파트너십은 이미 알려져 있지만 다른 기관들의 계획은 아직 비공개입니다. 하지만 머지않아 자연스럽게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리플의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수요가 곧 가격이다. 리플의 비즈니스 구조는 XRP 사용량 증가가 가격 상승을 만든다는 전제 위에 서 있습니다. 은행, 기업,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까지 실제 결제에 XRP 레저를 활용할수록 XRP 유동성에 대한 거래 수요가 커집니다. 이건 믿음이 아니라 구조적, 수학적 결과입니다. 속도는 편의를 만들고 편의는 거래량을 키우고 거래량 증가는 상승 압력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XRP 수요를 이야기할 때 리플이 최근 공개한 10억 달러 규모의 XRP 매입 계획을 함께 보면 공급 측면에서도 상당한 축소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상승장이 임박한 지금부터 선제적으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알트불장이 시작되면 가장 먼저 움직이는 코인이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은 가장 먼저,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크게 튀어오르기 마련인데요. 실제로 요즘 트럼프 일가 측에서 가족 구성원들이 돌아가며 밈코인을 내놓고 있고 나올 때마다 대박을 터뜨리는 흐름입니다. 특히 최근 에릭 트럼프가 발행한 코인이 대성과를 거두며 거의 보증수표처럼 자리 잡았고요. 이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코인을 내지 않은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바로 배런 트럼프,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습니다. 이 부분을 이어서 말씀드릴 텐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블록체인 사업은 트럼프 일가의 가업입니다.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에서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각자 담당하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차남 에릭 트럼프가 수이 코인을 맡으면서 수이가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죠. 2024년 기준 수이는 많은 투자자들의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연이어 신고가 랠리를 기록하며 수이로 부자가 된 사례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주목해야 할 인물은 바로 막내 배런 트럼프입니다. 이 인물에 특히 시선을 두셔야 하는데요. 현재 미국 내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외모로 인기가 상당합니다. 잘생겼고 키가 크며 굉장히 영리하죠. 이런 사람이 지금 코인을 하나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고 가업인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막내 배런이 맡게 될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감이 오시겠지만 트럼프 일가의 지원을 받을 코인, 특히 막내 배런 트럼프가 담당할 코인이 시장에서 거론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수혜가 가능한 코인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월드 리버티의 본격 지원 사격까지 들어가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 랠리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적어도 미국발 자금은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사로 널리 알려진 뒤에 뒤늦게 들어가면 당연히 늦습니다. 투자 시장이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니까요. 그래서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려면 미리 움직여야 하고 늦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공유를 드리려 합니다. 이번 상승은 구조적으로 지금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인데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그에 따라 트럼프가 리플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트럼프의 막내 아들 배런이 맡을 코인이 무엇인지 시장이 주목하지 않을 수 없죠. 관심이 커질수록 세간에 알려지고 알려지는 만큼 가격은 폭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도 업비트, 빗썸 관계자들이 모두 이 이슈만 기다리는 분위기고요. 말 그대로 폭등은 이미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만큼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 한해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는 사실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배런 코인의 정체가 궁금하실 테니까요. 문자 주시는 즉시 해당 코인의 이름과 목표가 그리고 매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배런 관련 밈코인이기 때문에 금액을 크게 넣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10만 원 정도만 시도해 보셔도 충분히 재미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코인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럼프 일가의 막내 배런 트럼프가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고문으로서 맡게 될 코인, 이건 정말 드물고 큰 기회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미 상승 신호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더 늦기 전에 정보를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3251-7782로 배런코인 4글자만 남겨주세요. 아마 2025년 졸업 코인으로 이름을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최근 원금 손실이 컸던 분들도 한 번에 만회하고도 남을 수 있으니 최대한 서둘러 준비하셔서 제대로 된 수익을 만들어 보셨으면 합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힘내시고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